블루아카이브에는 다양한 컨텐츠들이 존재합니다. 그런데 만약 컨텐츠들을 하나씩 포기하고 그 대가로 막대한 부를 얻을 수 있다면 당신은 과연 어디까지 포기할 수 있을까요? 총 다섯 가지의 문항이 준비되어 있으며 대가로 얻은 돈을 다시 블루아카이브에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항은 그다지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. 당신은 평생 카페에 들어가지 못합니다. 그 대신 일억을 받습니다. 카페에 들어갈 수 없으니 자연스레 가구, 선물 등의 요소들 또한 함께 봉인되겠지요. 근데 저는 카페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. 에이피 보상이 짭짤하거든요. 다음. 두 번째 문항 역시 아직은 쉬울 것입니다. 당신은 모든 종류의 스토리를 평생 볼 수 없습니다. 유튜브와 같은 방식으로 보는 것도 금지입니다. 그 대가로 삼억을 받습니다. 근데 말이죠. 블루아카이브에서 스토리를 제외하면 뭐가 남죠? 인연 스토리를 볼 수 없으니 메모리얼 로비도 열지 못하고 이벤트 스토리를 볼 수 없으니 자연스레 베포케도 잃어버리게 됩니다. 저는 스토리 봐야겠습니다. 다음. 세 번째입니다. 전술대항전을 평생 포기하겠습니다. 다음. 네 번째 문항부터는 슬슬 어려워질 겁니다. 당신은 총력전, 대결전을 평생 플레이하지 못합니다. 아무리 좋은 캐릭터를 획득하더라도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종합전술 시험이 최대입니다. 그러나 그 대가로 사억을 받습니다. 아무리 블루아카이브의 핵심 컨텐츠를 즐기지 못한다 하더라도 사억이라는 금액은 꽤나 클 것입니다. 그럼에도 저는 포기하기 싫습니다. 한 시간 내내 크리리트를 하며 울부짖고 싶거든요. 다음. 마지막 문항은 정말로 쉽지 않을 겁니다. 당신은 이제 평생 모집을 하지 못합니다. 당신의 육만 청위석은 이제 에이피에나 쓰시죠. 당신은 더 이상 새로운 학생을 볼 수 없으며 서서히 말라 죽어갈 것입니다. 그러나 그에 따른 대가는 무려 오억. 과연 당신은 고작 오억이란 돈을 위해 여러 귀여운 학생들을 전부 버려버린다는 그런 인륜을 거스르는 짓을 저지르고 말 것입니까?
근데 그냥 블루아카이브를 그만두면 꽁으로 십삼억 버는 거 아니야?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